예, 안녕하세요. 태광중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2학년 3반 담임선생님 최광호입니다. 오늘은 EBS 온라인 클래스 수학에 대해서 어떻게 좀 수업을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EBS 온라인 클래스에 들어가면은 수학 강좌가 좀 여러 개도 개설이 돼 있고 게시판도 좀 있고 그러는데 학생들이 어떻게 어떻게 뭐를 해야 되는지를 문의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EBS 온라인 클래스 수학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야 되는지를 좀 간단하게, 간단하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어찌됐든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른 것보다도 오늘 이제 당장 그 4월 16일부터 여러분들이 그 온라인 계약이 되고 그 다음에 수업을 듣게 될 텐데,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수학 수업뿐만이 아니라 다른 수업 듣는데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할 수 있도록 좀 안내를 드릴게요. 여기 태광중학교 홈페이지인데요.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의 주간 교육 계획이 주간 시간표가 게시가 돼요. 근데 그게 이제 어디 있냐면은요. 여기 이제 딱 보면 상단에 학교 소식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이게 이제 조심해야 될 게 학교 소식 밑에 메뉴가 뜨는데 학교 소식에 또 학교 소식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이걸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뜨는데, 만약에 그냥 학교 소식을 누르면은 엉뚱한 게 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학교 소식을 커서를 대면은 그 밑에 또 학교 소식이 뜨는데 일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여기 이제 317번에 2020 온라인 원격 수업 주간계획 4월 3주차라고 되어 있어요. 예, 그럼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한글 파일로 1학년, 2학년, 3학년 원격 수업 주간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이번 주가 4월 3주차이기 때문에 4월 3주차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날짜가 표시가 되어 있죠. 예, 내용을 보면은 4월 14일부터 4월 17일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2학년 거를 미리 받아가지고 좀 띄워놨는데요. 그래서 저거를 클릭을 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날짜별로 되어 있고, 지금 오늘은 지금 4월 14일 지금 녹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시범 운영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시간표대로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되도록 이 시간에 맞춰 가지고 그 EBS 온라인 클래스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 사정이 생겨가지고 못 들었을 경우에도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 예, 나중에 또 들으시면 됩니다. 근데 되도록이면은 그날 있는 수업, 지금 역사, 체육, 수학, 정보, 영어, 기가, 국어인데 이 수업은 되도록이면 그날에 다 소화할 수 있도록 하게 하세요. 내가 9시 20분에 역사를 못 들었으면은 나머지 수업은 시간대로 들으시고 그 다음에 끝난 추후에 반드시 꼭 역사를 다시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EBS 온라인 클래스를 들으면은 수강률이 안내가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EBS 온라인 클래스 접속에 대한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EBS 온라인 클래스를 여러분들 접속하고자 할 경우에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이제 구글 크롬을 이용하고 있고, 미리 이제 바로가기를 좀 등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EBS 온라인 클래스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은 처음 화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뜰 겁니다. 이렇게 안 뜨는 친구들은 아마 다른 링크를 통해서든 간에 뭐 입장하면은 이런 화면 비슷한 게 뜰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 로그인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고, 자, 선생님 역시 마찬가지 미리 이제 입력이 되어 있고요. 자, 누구나 다 이제 온라인 클래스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개설한 클래스와 가입한 클래스가 나와 있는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개설한 클래스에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개설한 클래스는 선생님을 위한 용도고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이 가입한 클래스에 아마 밑에 굉장히 많은 게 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1학년이면 1학년, 2학년이면 2학년마다 이 클래스가 한 12개에서 많으면 14개까지 이렇게 쭉 되어 있을 겁니다. 과목별로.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시간표, 이 시간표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아, 내가 역사, 지금 시간은 체육을 들을 시간이구나. 그러면은 이 가입한 클래스에 그 체육 과목을 클릭을 하셔서 여러분들 해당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수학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2학년 수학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2학년을 위주로 좀 설명을 할 건데, 1학년 학생들도 운영 시스템은 좀 비슷합니다. 자, 2학년 수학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선생님은 비록 이제 개설한 클래스로 들어갔지만 여러분들이 가입한 클래스로 들어가도 비슷한 똑같은 화면이 뜰 거예요. 자, 2학년, 1학년 전부 다 강좌가 이렇게 4개가 개설이 되어 있을 거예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메뉴를 보시면 메뉴가 총 6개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온라인 강의실은 요 여러분들 강좌 이렇게 개설되어 있는 건데, 자, 온라인 강의실부터 설명을 하자면, 학생들이 지금 담임 선생님들한테 많이 들어온 질문이, 선생님 이거 4개 중에서 어떤 거 들어야 돼요? 라고 질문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들어야 되는 강좌는 요 출석 강좌입니다. 요것만 잘 들으시면 돼요, 사실은. 근데 왜 이렇게 헷갈리게 나머지도 이렇게 많이 해놨느냐? 이게 여러분들 수학을 공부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 수학 수업이 자신에게 이게 뭐 나는 이거 알아들을 수 있어 이런 수업도 있고요. 이거 저 선생님 하는 얘기 아무것도 모르겠어 이런 친구들도 있고요. 에이, 이거 뭐 이미 학원에서 다 배웠는데 나는 이미 다 뭐 쌤 같은 거 다 풀었는데 이렇게 쉬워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게 굉장히 다양해요. 그런데 이 하나만 강의로 올려놓으면은 여러분들이 공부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이 밑에다가 수준별로 선생님이 나름대로 좀 강좌를 개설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자율이기 때문에 자기의 수준에 맞는 거를 한번 뭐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수준에 맞게 도움이 되게, 학습에 도움이 되게 자율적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를 안 듣는다고 큰일 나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들어야 되는 것은 이 출석 강좌입니다. 말머리에 되어 있는 거. 예. 그래서 이 출석 강좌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요. 예, 지금은 4월 14일 현재는 지금 오픈을 안 해 있어 가지고 나머지 이제 본 강좌들이 전부 다 지금 닫혀져 있어요. 이제 4월 16일부터는 이게 다 열려 있습니다. 그럼 해당 강좌를 들으시면 되고요. 자, 오늘 좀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 그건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오리엔테이션이 이렇게 좀 길게 있어요. 그래서 요 오리엔테이션 글 반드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리엔테이션 반드시 글 읽어주세요. 예, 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 짤막하게 과제를 하는 게 있어요. 이 내용을 읽고 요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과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다시 뒤로 가게 해서, 아, 참, 이거 뒤로 가게 하면 안 되네요. 여기 학습 종료를 눌러주세요. 이거는 이제 요것도 하나의 강의 형태로 지금 올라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학습 종료를 누르시면은 이제 창이 닫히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과제 공지방이라고 되어 있죠. 이제 두 번째 내용인데 과제 공지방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지금 현재 2학년 선생님은 저랑 최대철 선생님 이렇게 두 분이 담당을 하시고요. 1학년은 저랑 이슬기 선생님이 담당을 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1학년은 이제 한 반만 들어가고 이제 이슬기 선생님이 총 6개 반을 들어가시기 때문에 아마 이제 과제 공지는 이제 협의해서 이렇게 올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 과제 공지방 2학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2학년 과제 공지방에 오리엔테이션 내용 읽고 자세히 읽고 요약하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이제 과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클릭을 해서 들어갑니다.
자, 클릭을 하면은 과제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지금 오늘 거는 오리엔테이션 내용을 자세히 읽고 그 내용을 요약해서 각 반 과제 제출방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제 제목 형식은 다음과 같이 올리세요. 라고 해가지고 과제 제목을 써놨습니다. 네, 선생님이 지금 좀 안내가 좀 부족하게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글을 써야 되는지 아니면 내가 글을 쓰고 다른 데다가 연습장 같은 데가 글씨를 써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는지 그 형태를 선생님이 안내를 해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좀 수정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자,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겠네. 1번, 첫 번째는 직접 게시판에 글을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연습장 또는 노트에 글을 쓴 것을 사진을 찍어서 올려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수정을 했어요. 네. 자, 요거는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올릴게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수정된 내용이 올라갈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오리엔테이션 내용 자세히 읽고 요약하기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어요. 직접 게시판에 글을 쓰든지 아니면은 연습장 또는 노트에 글을 그 요약한 내용을 쓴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올리셔도 되는데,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사진을 찍어서 올릴 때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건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과제 제출을 할 때 아마 문제를 풀고 자기가 문제 푼 것을 사진을 찍어서 올릴 케이스에 해당하는 건데, 자, 여기 일단 과제 제출방 보면 1번부터 8번까지가 1반부터 8반까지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자기 해당하는 반에 올려서 뭔가를 올려야겠죠. 자, 올리는 방법. 자, 선생님이 2학년 3반 40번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2학년 3반 40 2340 최강호 다시 과제 0 다시 오리엔테이션 요약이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자, 어려운 친구들은 요 글씨를 적어놨다가 아니면 복사해놨다가 과제 제출방에 올릴 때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은 지금 2학년 3반이라고 했기 때문에 3반을 들어가 볼게요. 자, 이미 선생님이 좀 하나 좀 연습한 게 있어요. 그리고 저희 반 학생 한 명이 이미 형식으로 올려놨네요. 잘. 자, 요 학생 올린 거를 잠깐 좀 볼까요?
예, 이 학생 같은 경우에 출석 강좌가 앞에 쓰여져 있는 강좌는 무조건 다 들어야 출석이 된다. 자율 강좌가 앞에 쓰여 있는 강좌는 굳이 듣지 않아도 된다. 강의를 다 들었는지 내 진도 확인해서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예, 잘 요약을 해줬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오리엔테이션 요약을 자기 자신 나름대로, 예. 이걸 왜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요 수학 강좌방, 2학년 수학 강좌방을 예, 올바르게 활용할 준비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예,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건 지금 잘못 올린 거예요. 앞에 이제 오리엔테이션 요약이라고 제목을 안 써놨죠? 예, 그럼 선생님 다시 한번 이거 좀 삭제를 하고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자, 등록하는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지금 등록하기가 있죠. 등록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는 2학년 3반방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뭐. 자, 선생님 아까 전에 복사한 것을 올려놨어요. 예, 선생님은 여러분들은 이제 이 부분 앞부분을 고치면 되겠죠. 예, 여러분들 학번과 이름을 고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글을 쓸 때 대부분 이제 Markdown에서 이렇게 글씨를 써도 되긴 하는데 이거 막 이렇게 뭐 어느 쪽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선생님이 추천하는 거는 요 WYSIWYG, 요 Markdown과 WYSIWYG이 있어요. WYSIWYG이 여러분들 입력하는 대로 보는 대로 올라가요. 예, 그래서 혹시 만약에 여기다가 게시판에다 글을 써서 올릴 경우에는 요거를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은 선생님이 뭘 얘기를 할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수학 문제를 풀거나 아니면은 글씨를 써서, 하여튼 사진을 찍어서 올릴 경우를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밑에 파일 첨부라는 게 있는데 이거 하지 마세요. 예, 파일 첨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파일 첨부는 아니고요. 내용에 여기 상단에 보시면 자, 여기 이미지 삽입이라고 떠요. 이미지 삽입. 예, 중간에 이거 아마 여러분들 뭐 블로그나 이런 거 봤을 때, 게시판 같은 거 봤을 때 아마 많이 봤을 거예요. 여기 이미지 삽입 그림 표시가 조그맣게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이미지 삽입 해가지고 파일 또는 주소 이렇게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컴퓨터나 노트북을 활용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파일 선택해가지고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당된 사진을 여러분들이 찍어가지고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저장한 사진이 있으면, 찍은 사진이 있으면 컴퓨터에 저장이 됐겠죠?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이 사진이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거 아마 다른 사진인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지금 아마 이쁜 요 사진이 있는데, 이 사진이 원래는 여러분들이 숙제를 한 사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등록을 하게 되면은 자, 등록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죠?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제 선생님이 올렸던 게 이제 그림으로 사진을 올렸기 때문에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 예, 아마도 이제 이건 지금 선생님이 올린 사진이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숙제를 한 사진을 찍었다라고 한다면 그게 이제 여기에 딱 이렇게 예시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럼 선생님이 이 내용을 보고, 아, 이 학생이 어떻게 어떻게 숙제를 했구나 바로 확인이 됩니다. 예, 이해가 됐죠? 예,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선생님, 혹시 사진이 두 장, 세 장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나요? 되도록이면 한 장으로 찍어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모여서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선생님이 아마 과제를 짤막짤막하게 끊어서 내줄 거기 때문에 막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나가는 과제는 되도록이면 안 낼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과제 공지방과 과제 제출방까지 다 안내가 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나머지는 뭐 수학 문제 질문방하고 그 다음에 자유 게시판은 여러분들이 이 오리엔테이션에 나와 있던 수학 문제 질문방은 역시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에 대한 수학 문제를 올리면 되는데, 이 수학 문제 올릴 때는 아까 전에 그 과제 제출방에서 사진 찍어서 올리는 방법과 마찬가지 수학 모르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찍어서 예, 여기다가 등록을 해주시면 돼요. 등록 방법은 같습니다. 대신에 등록할 때는 여러분들이 뭐 굳이 뭐 안 밝혀도 되고 자연스럽게 제목을 해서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문제 모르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 혹시 다른 학생들에게 조금 도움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어느 문제집에 몇 페이지 몇 번 문제 정도로 제목을 달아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유 게시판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 수업에 관련된 거 아니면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뭐 기타 질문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여기다가 질문을 해주시면 선생님이 틈틈이 확인을 해가지고 답변할 수 있는 부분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진도 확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실제 출석과 관련된 거거든요. 자, 선생님은 지금 오픈되어 있는 게 요거 하나 오리엔테이션 밖에 없었잖아요. 예, 요게 지금 하나 들은 거예요. 그래서 진도율이 2%라고 뜹니다. 자, 이 진도율 2%라고 하는 것은 전체 49개 강의 중에 하나를 들었고 이것을 수치화 시켜가지고 퍼센테이지 백분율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49분의 1이 2%라고, 원래 2. 몇 퍼센트인데 이게 아마 반올림 돼가지고 계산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내가 이 강의를 해당 강좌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예, 아마 1번부터 49번 강의까지 있으니까 이걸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를 요거를 보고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이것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자, 이거는 선생님이 관리하는 창이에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은, 자, 지금 오늘 이제 온라인 클래스 중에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선생님이 운영 강좌 관리 중에서 지금 출석 강좌 있죠? 자, 선생님이 이제 이걸 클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학습 관리를 보면은 어떤 학생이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들었는지가 전부 다 확인이 됩니다. 예, 지금 여기 보면은 학년반 번호 순으로 쭉 돼 있어가지고, 자, 선생님은 여기 0학년 0방 0번으로 등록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쭉 나오죠. 예, 학생들이 쭉 나와 있는 거죠. 지금 총 163명의 학생이 지금 요 강좌를 들었어요. 예. 근데 지금 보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가다가 좀 수상한 게 보일 거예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진도율 2%라고 보이는데 여기 지금 0% 보이죠. 예. 뭐 실명이 공개돼서 좀 미안한데 이 0%는 이제 어떤 거냐면 수강 신청을 하면 무조건 0%가 돼요. 예, 그래서 한 번이라도 클릭하면, 근데 학습 종료 있죠. 학습 종료를 눌러주셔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제대로 학습 종료를 안 하면은 이렇게 0%로 뜹니다. 그래서 본인이 확실하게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반드시 내 진도 확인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색칠이 됐는지 진도율이 정확하게 떴는지를 확실하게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가지고 출석 체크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출석 강좌에 대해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이 좀 간단하게 안내를 드렸는데요. 이 이외에도 혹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이제 담임 선생님 괴롭히지 말고 요 수학 질문방, 저희 자유 게시판 기타 질문방에다가 질문을 해주세요. 혹시 질문하는 과정에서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는데 빼먹은 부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영상을 찍어서 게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몸 조심하시고요. 코로나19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너무 늦잠 많이 자지 마시고 목요일부터 여러분들 수업이 시작이 되는데 수업 잘 듣고 학습을 잘 진행할 수 있는 태광중학교 학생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